일어나기 싫어. <laughs> 이지안의 내 혼자 산다 일곱 번째 이야기 예고편. 아, 진짜 오랫동안 참았다. 오, 깔끔해졌네요. 어떤 영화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야, 너 남자친구 없는 눈썹 같아.
뭐 <laughs> 없는 건 사실이다만.
<laughs> 가끔 좀 멋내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마스카라를 하거든요. 네, 사실 샘플로 받은 건데요. 클리니크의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이런 모양이에요. 되게 촘촘하고 좀 길쭉하거든요. 뜨거운 물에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네, 보이시죠? 바로 올라가죠? 슈에무라 좋다니까.
요새는 워낙 들어가 싸고 좋은 게 많다고 해서.
마스카라 픽서예요. 짠! 근데 이 픽서를 바르면 눈썹이 더 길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마스카라를 바를게요. 헉, 이거 짝짝인데 눈썹이? <laughs> 이쪽이 더 긴데? 웃으면 안 돼. 번져. 자, 머리를 떼고 라이터로 뜨겁게 달굽니다. 눈썹 너무 길어졌다. 보이세요? 나 너무 놀랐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이 픽서 진짜 대박이다. 아니, 좀 떼야겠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왜 이렇게 올라가? 짝짝이죠? <laughs> 성분이 착한 립스틱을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있더라고요. 좋은 성분의 립스틱이. 그래서 오늘 그 립스틱을 사러 가볼 거예요. 같이 쇼핑 가실래요? 어떤 브랜드일지 궁금하시죠? 코엑스에 왔는데요. 아, 여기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많은 제품의 화장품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나이트 케어에서 한 가지, 그리고 모닝케어에서 한 제품을 골라서 선물을 드릴까 해요. 그냥 이대로 모닝케어만 하기엔 조금 아쉽지? 소개 못한 화장품도 있고. 이번 주 수요일 1월 9일 밤 9시에 확인해보세요. 건강하게 뵐게요. 차에 열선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제 한번 가볼까? 자, 안전 운전을 합시다.